제일 먼저 떨어졌나 그랬지? 제일 먼저 왔다. 다 말랐는데 또 가?
회장님! 여기요, 여기! 여기요, 여기!
자! 하나, 둘. 됐고.
아싸! 얼굴이 안 보여!
하나, 둘. 하나, 둘.
어디야, 갈아놓은 게
금방 말라요. 나야 아까 금방 했는데 다 말랐어.
자, 거기도 계곡이래. 우리는 아니, 들어가는 거 먹고 다시 올라오면
계속 퐁당퐁당 하다 왔어요.
계곡, 계곡 위에. 앵커니.
가서 술 먹고 뭐 하면 안 올라져요. 내가 올란다는 거 어려워져.
아니, 두세 시간 여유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섯 시나 출발하면.
아, 나올 생각을 안 하네. 빨리 나와요. 가야지 이제 밥 먹으러. 계속적으로 앉아있네. 아, 참 나오고.
자, 이제
이제 가야지.
한 시 오 분 전. 오케이.
가자, 그냥 가자.
벗어서 짜야지, 그거를. 아유. 벗어서 짜야지. 바지가 요렇게 우리 신발로 들어가서 벗어서 짜야 돼.
저건 안, 마사지, 마사지가 되겠구만.
가자!
세시간 정도 여유 있게. 그리고 계곡
배고파, 배고파, 이제 가자고.
신발 신고 저 밑에 가서 하려고. 양말 벗고 신발 신고. 차라리 중국다가 한번 타고 딱.
야, 저 콩콩 사가지고 한국생이다.
갑시다.
애들 찍어줘.
아, 옷 벗었어요?
찍어줘.
아, 가.
찍어줘.
나 다른 남자 많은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상관없잖아요.
아,
네, 자주 보는 사람은 안 되는데 어쩌다 한 번 보는 사람은 몰라 죽든 말든 먹고 깎고 뭐야?
아따. 볼륨이 좋다. 어, 참. 상상 외네.
빨리 가. 어떻게 냐 이거?
아, 가라고. 말겠어.
말로, 손이 말로.
가면 또 뒤는 안 봐. 가면 또 뒤는 안 더라.
다 말랐어.
하나만 더 주세요.
양로는 양로는 좋지만 나이가 먹으면
요양원이 많이 생겼으니까 요양원에
여기 그림이 비싸잖아.
거기가 너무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다
자원봉사에서 그러니까 고기가 엄청
아니, 농사를 이렇게 다니면은 뭐 먹을 것도 사가야 되고 뭐 그런 거지.
사람들 사람들
응? 먹을 것도 못 가지겠네.
그냥 몸만 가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 애들
계곡
점심 먹고 그리고 이제 인천 이만큼 다섯 시경 이거 재밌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우 엄청 예쁘게 나와.
잘 나오네.
응?
찍어요, 찍어.
아주 이쁘게 나와. 이쁘게 나와.
아니야, 뭐.
근데 이쪽도 나오고 이쪽도 나와. 누르라는 거야 나보고?
어, 난 눌러는 눌러는 눌러요.
어떤 거 누르는 건지 몰라.
그러게.
아니 비디오 저거 하는 거 아니야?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된 데 들어갔네.
비디오 사진을 잘 봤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안 되고 보래.
아니, 아니, 여기 다리가 펴고 사람 올 때까지.
아유, 우리 책임자 아저씨는 언제 오나.
아니, 그냥 일주일에 몇 시간 있어요.
아니, 어디 있는지를 엄청 전에 이거.
그러니까 아까 저 저기 저분이 그 달라졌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그 소금이나 이게 저 그 하나 저저 회, 그 회, 회장이나 그 알 거란 거예요.
어, 우리
하나만 더 주세요.
양로원은 양로원은 무섭구나.
양로원 요양원이 많이 생겼으니까 요양원에 요양원.
나이가 먹으면
여기 드리고 싶다고.
아니,
여기가 너무 봉사하신다 보니까 자원봉사도 그러니까 고기가 엄청
먹을 것도 참 많이 먹을 것도 다
그냥 몸만 가서 몸만 가서
우리는 이렇게 하지만 어릴 때
아.
점심 먹고 그리고 이제 이천 이만큼 다섯 시경 이거 재밌어.
뭐야?
아우 엄청 예쁘게 나와.
잘 나오네. 찍어요, 찍어.
아주 이쁘게 나와. 이쁘게 나와.
아니야.
근데 이쪽도 나오고 이쪽도 나와. 누르라는 거야 나보고?
어머, 눌러는, 눌러는, 눌러요.
어떤 거 누르는 건지 몰라.
그러게.
아니 비디오 저거 하는 거 아니야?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되는데 들어갔네.
비디오 사진을 잘 봤네.
그냥 안 되고 뭐래.
아니 아니 여기 다리가 펴고 사람 어떡하니?
아유, 우리 책임자 아저씨는 언제 오나.
아니 사람 누구나
아니 어디 있는지를 엄청 전에 이거.
그러니까 아까 저, 저기, 야구님 그 달라졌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이게 소금이나 이게 저, 이게 하나, 저, 저, 회, 저 회, 회장이나 그 알 거란 거예요.
이신이가 물을 못 뿌리잖아. 물을 못 뿌리다가 뿌려. 물을 뿌려야 되는데. 어디로 도망가죠? 어디로 도망가죠? 어디로 도망가죠? 아니, 물이 이신이가 못 뿌리잖아, 이게.
아, 난 또 일장으로 물 뿌릴까봐. 아우. 나오라고. 나오라고.
뿌리니까.
물 내가 배가 아파서 타보니까 배가
아.
예.
아프더라고 아직까지.
그만하세요.
어쩌시나.
어, 춥다 이제.
해뜨는 데 좀 가자.
아.
말을 하고 해야지.
아니 아니. 내가 가. 어우, 이 신발 안 가져온 게 창피합니다.
자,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와.
나도 내가 차차 찍었어 하나.
안 찍어줘. 가려갖고 하면.
아니요, 찍어줘요 이거는.
아, 투명하게 돼 있구나.
예, 예. 앞으로 딱 돌려서 나를 찍는 거야. 근데 나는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걸 좋아해요.
거기 막 들어가서 물에 퐁당 담궈자면 괜찮은 거야.
아까 여기서 사진 찍는다고 꺼내가지고.
내가 나 찍은 거.
음, 잘 나왔네.
야, 물에 물개가 막 배갑다고 그래서
<laughs> 괜찮아요?
잘 나왔어.
어, 잠깐 오라고.
내가 투명하게 돼 있구나.
예.
소문이 물에 물에
아, 계곡 간다 그래서 가져왔다니까. 안 그러면 안 가져왔어.
컵 집어넣었어?
나는 또 야, 이쪽에 그거 하는가 싶어가지고 아, 좀 신발은 무슨 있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랬어.
아니 그거 저기 응, 응.
내, 내 거, 내 거.
마이크가 없네.
아, 팬티까지 다 젖었네.
신발 신고 왔다 갔다. 조심히 하나도 안 아프고.
저, 저 신발도 비싸던데.
이거 비싸요.
야, 안 비싸.
케이스에서 비싸게
아, 비싸야 돼. 한 사라고 비싸더라고. 사장님하고 두 분이 딱 그 저 잘 그 콤비가 맞네요. 이게 저기 저 그 모델하고 사장님은 그 예술 작품 찍으시고.
한바탕 웃었어.
제주도 갈 때는 뭐가 문제예요? 가방을 큰 거 가지고 가고 먹을 것을 잔뜩 넣고 약은 빼가 다 넣고 가면
자, 이거 경매 붙이겠습니다. 오백 원. 누구야 이거 빨아줬어.
빠르면 저기 플러스 백 원, 육백 원.
이렇게
제가 넣을게요.
<laughs> 어, 내가 아까 널어놨지.
감사합니다.
저거 가져오세요.
예.
빨리 그다음 저것도 같이 가져오세요. 그거 저거 한번 더 뒤집으세요.
한번 뒤집어야 돼, 저거.
어, 그거 한번 뒤집으세요. 빨아주면 빨아줄 것 같아요.
요즘 세상에 공짜가 없어. 나도 햇빛에 좀 있어야 되겠다. 이거 말, 말라.
근데.